멤버십 카드를 쓸 기회가 생겼습니다. 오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러면 통무 대 형석, 데이비드 정의 세트 대결이 있겠습니다. 가보시죠. 가가!
딱히 뭐 이겼다는 느낌이 들지 않아서.
제가 봐주신, 봐준 거 알죠?
자, 저희가 뭘 할 거냐면 저기 뒤에를 보시면 다트 게임을 시작할 겁니다. 기대되시죠? 저도 기대가 됩니다. 빨리 다트 치고 싶어요. 빨리 다트 치고 싶어서 몸을 못 가누겠어요. 다트, 다트.
어우, 존나 까불어.
여드름 마냥 터졌어.
지금 진짜 잘 된 거 다 날라갔어.
아, 이거 어렵다.
망했다.
맥주 한 잔이네.
근데 근데 나 한 개 끝나고 조금씩 잘 못 사. 숫자 써있잖아 이렇게.
어.
아, 이거
이십,
어려운데?
하나, 둘, 셋. 조심해, 나도 한번 와. 이거 골카도 좀.
이거 같은 경우 이제 라거, 아메리칸, 초코, 아메리카. 음.
나 더워서.
어, 네. 드셔보세요. 네. 네, 네. 남아나 내가 원샷, 원샷 하셔야죠. 원샷, 원샷.
찍는데 각오가 너무 조금 드셨다. 간이 간이 젊어요.
아, 맞습니다.
간이 젊어요.
근데 혹시 매년 드셨나요?
아, 근데 옛날.